이 시간 말의 상처를 받지 않는 비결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관계 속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특별히 관계하면 말을 주고받는 사이인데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좋은 관계가 되고 만나고 싶은 사이가 될 수도 있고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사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가루는 칠수록 고와지고 말은 할수록 거칠어진다. 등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말을 많이 하거나 적게 하거나 그 사람의 사상과 품성과 인격과 연결되어 있으니 좋은 말을 하라는 속담인 것 같습니다. 말의 성질에 의하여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마음에 깊은 울림도 주기도 하며 기쁨과 즐거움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말이 창이 되어 아픔과 상처를 주고 고통을 겪게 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2016년 삼성생명 은퇴연구소에서 20세 이상의 기혼 남녀 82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남성 응답자 441명 가운데 24.9%는 아내가 자신의 인격이나 능력을 무시하는 말에 제일 많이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상처의 말은 당신이 그렇지 뭐, 할 줄 아는 게 뭐 있어, 당신은 몰라도 돼 라는 말로 상처를 받는다고 합니다. 반면 여성 응답자 363명이 꼽은 가장 상처받는 말 역시 남편이 자신을 무시하는 말을 할 때였다고 25.5%가 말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표현으로는 모르면 가만히 있어. 내가 다 알아서 해. 당신은 몰라도 돼. 당신이 알긴 뭘 알아. 다 배가 불러서 하는 소리지. 나가서 돈 벌어봐. 등의 무시하는 말로 꼽혔다고 합니다. 둘 다 비슷한 비율로 서로 무시를 당할 때 상처를 가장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상담 전문가들의 말은 부부 중 어느 한쪽이 대놓고 무시하는 말을 처음 듣게 되면 대부분은 모멸감과 수치심을 크게 느낀다고 합니다. 그러나 무시하는 말이 계속 반복되면 그저 꾹 참고 모르는 척, 아닌 척, 괜찮은 척 속에 쌓아두고 겉으로 웃어넘긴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쪽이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다른 쪽은 아무렇지도 않은 척 넘기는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서로 대화에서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지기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답답함을 느끼고 병이 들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상처와 아픔과 수치심은 꾹 참고 괜찮은 척하고 아량 있는 척하여 회피하지만 회피는 사람을 병들게 하고 부작용이 따르게 되는데 소심함, 다른 사람을 의심하는 것 등 다른 사람과의 관계조차도 문제가 생기게 되며 정신적으로 우울하고 자신의 존재감을 잃어 몸과 마음이 쇠약해지며 불행해지게 된다고 합니다. 말의 문제는 건강의 문제이며 생명에 관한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분명히 말은 중요하고 좋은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말을 조심스럽게 하려고 하고 부정적인 말은 피하고 되도록이면 긍정적인 말, 건설적인 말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전문가들은 말하는 내용과 태도와 방법과 결과들을 알려줍니다. 말을 잘하려면 먼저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 자신을 낮추어야 하고 고집을 부리지 않고 겸손해야 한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나 현실은 좋은 말만 하고 살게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타고난 품성이든 습득한 품성이든 비교적 좋은 말을 잘하는 품성이 있고 비교적 부정적인 말을 하는 품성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관계의 어려움이 덜하며 쉽게 이겨낼 수 있으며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관계에 더 어려움을 겪고 곤란한 일들이 많이 생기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좋은 말만 하는 사람도 없고 항상 나쁜 말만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때로는 사실을 말해야 하고 자기의 의사표현도 해야 되고 감정을 노출시키기도 하고 자신의 의도와는 다른 말도 하게 되고 말의 실수도 하게 됩니다. 교제를 하면서 말을 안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흔히 가정에서 부부가 일상의 대화를 합니다. 좋은 분위기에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이야기 끝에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가 상대를 자극하여 비위를 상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무심코 내뱉은 말은 뼈 있는 말도 아니고 나쁜 말도 아니고 상대방을 자극하려는 의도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상대의 감정을 자극시키는 것입니다. 그 반응으로 화를 내거나 삐지게 됩니다. 그러면 화를 낼 일이 아닌데 왜 그런 것으로 화를 내냐고 따지게 되며 그때부터 누가 잘했느냐 못했느냐 따지게 되며 아니 그게 아니고 하며 언성이 높아지고 서로 자기가 옳다고 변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은 좋은 마음으로 좋은 말을 했는데 상대는 가시로 여기는 것에 대하여 또 섭섭하다고 합니다. 한쪽의 상처로 인하여 다른 상대에게 상처로 이어지고 오해를 푼다고 말을 섞으면 섞을수록 관계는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상대를 배려하고 생각해주고자 충고를 주고 조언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나쁜 의도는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깊은 상처를 받게 되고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는 대부분 가족이나 가까운 관계에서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되면 관계의 탄력성의 한계를 넘기게 되고 분리가 일어나게 되며 원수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이렇듯 말이란 마음이 일치하면 어떤 말도 유익으로 받아들이고 일치하지 않으면 한마디로 또 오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똑같은 말도 이 사람이 하면 섭섭하지 않은데 저 사람이 하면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결국 마음의 일치와 분리, 곧 관계의 소통과 불통에 따라 말이 미치는 영향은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위하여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관계 속에서 우리는 언제든지 누구에게든지 우리의 의도와는 다르게 우리의 말과 동기와 행동이 잘못 전해지고 왜곡되게 알려질 수 있음을 하나님은 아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에 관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세상에 훌륭한 인격자들이 많이 있고 그들의 말이 미치는 영향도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항상 긍정적이고 좋은 말을 하는 훌륭한 인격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일은 좋은 말을 하느냐, 긍정적인 말을 하느냐, 좋지 않은 말을 하느냐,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에 관한 부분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의 세계입니다. 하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각각 자기 나라의 풍습과 관습과 전통과 법을 가지고 있는 자아라는 나라이라고 합니다. 각 나라마다 환경이 다르고 지식이 다르고 경험이 다르고 습득하고 배운 것도 다르고 세워놓은 법도 모두 다른 하나의 거대한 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살아온 역사가 다르기 때문에 자기의 나라에 대하여 아는 사람은 자기 외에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자기의 나라에 대하여 자신도 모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는 선한 의도의 말이 그 나라의 법에 의하면 자극적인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각 나라의 관습을 모르기 때문에 오해와 상처가 생기는 것입니다. 인격자에게도 오해가 있고 비인격자에게도 같은 오해가 있어서 우리 모두는 오해도 하고 오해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오해가 있을 것을 아시고 주시는 말씀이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복이 있어야 한다고 복에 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아나라가 아니라 하늘나라가 그들의 마음에 이루어지면 그것이 복을 받은 것이고 악한 말로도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는 복이라고 합니다. 좋은 말만 하고 나쁜 말을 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해의 말을 들을지라도 비난을 들을지라도 수치와 모욕을 당할지라도 자존심이 상하는 말일지라도 너희가 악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말을 들을 때 어떤 악한 것이 올지라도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복에 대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강과 쉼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마음에 있어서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는 천국 하늘나라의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만 계시면 외부에서 오는 악한 말들은 우리를 대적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말이니 너희는 쉬어라는 말씀입니다. 자아가 쉼을 누리는 사람의 마음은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을 하는 사람과 싸우지 말아라. 그 사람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다 의미의 말씀입니다. 나라와 나라가 대적하면 치열한 싸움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싸움이 일어나면 모두 시들고 병들어 죽을 것을 아시는 것입니다. 생명이신 분이 가장 마음 아픈 것은 서로 쉼을 주지 못해 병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대적으로 여기고 원수로 미워하고 말로 인하여 인품이 있네 없네, 인격이 되네 안 되네, 인간성이 좋으네 못되네 따지고 있다면 그 마음에 아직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지 못하고 쉼을 누리지 못하여 하늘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훌륭한 인격자가 되라고 가르치는 소극적인 방법을 알려주지만 하나님은 우리는 훌륭한 인격자가 될 수 없고 모두 죄인임을 알아야 한다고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모든 말을 대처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인 하늘나라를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그리스도도 전통과 권위를 중시하고 예의와 형식을 중시하는 바리새인들에게는 회칠한 무덤이며 그릇의 안과 밖이 다른 위선자라는 말씀을 하실 때 바리새인들에게는 인격자의 모습이 아니라 자신들의 죄를 파헤치는 비인격자의 모습으로 비춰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인 날카로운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는 말씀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정죄를 받게 되면 비인격자로 취급을 받아 핍박이 따르고 대적하는 사람이 많을 것에 대한 처세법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마태복음 5장 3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선이란 생명에 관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선과 악 하면 옳고 그름을 가리는 도덕적인 행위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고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시는 분으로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생명적 사상을 갖는 것이 선이라고 말씀합니다. 나에게도 생명을 주시고 싶고 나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미운 상대에게도 생명을 주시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누구에게나 생명을 주시고자 건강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그분의 사랑의 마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옳고 그름을 따지며 감정이 개입되어 평화가 깨어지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고 합니다. 인간의 감정이란 상대가 나에게 어떻게 말하고 행하느냐에 따라 감정이 달라집니다. 상대의 감정에 따라 자신의 감정도 달라지고 행과 불행도 변하게 됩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행복을 어떤 사람이 좌지우지할 수 없도록 하나님을 의지하여 요동하지 않는 평화가 항상 있게 하셔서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시고자 합니다. 우리의 행과 불행이 다른 사람의 감정 혹은 나의 감정에 의하여 좌지우지되지 말고 손실을 보지 말라는 말씀인데, 우리는 미움과 보복 정신으로 자신의 생명의 손실을 보고도 손해 보는 줄도 모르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서 많이 벗어나고 있는 우리의 삶입니다. 그분의 관심은 우리의 행복의 요소인 생명과 건강입니다. 우리는 생명과 건강은 관심이 없고 자기 지식, 자기 감정, 자기 느낌과 생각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를 사랑하는 정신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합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감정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라가면 평화가 지속될 수 있으며 생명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한 60이 넘은 중년 여인이 있었습니다. 자식을 잘 키우려고 모든 시간과 재물과 능력을 투자하여 훌륭한 자녀로 만들었습니다. 며느리도 남들이 우러러보는 훌륭한 사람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착한 아들이 자기 말에 순종하고 자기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지금껏까지 엄마를 귀히 여겼는데 결혼하면서 점점 갈수록 엄마를 우습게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가 말을 하면 들은 척도 안 하고 며느리가 하라는 대로 의견을 따르고 바른 말을 하면 무시하고 모두 자기를 공격하는 것 같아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아들을 안 보고 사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하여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게 했습니다. 한동안 마음이 편한 것 같았습니다. 안 보니까 더 억울하고 더 미운 것입니다. 남 같으면 안 보고도 속이 편한데 계속 마음에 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몸과 마음이 시름시름 아프고 암의 판정이 났고 수술을 하게 되어 쉽게 회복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암이 걸렸다고 말하는 것도 자존심이 상해 알리지 않고 결국 회복이 되지 못하고 신속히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러한 분을 품으면 암세포가 양성 혹은 순환세포가 악성으로 변하여 생각보다 신속히 죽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자아의 감정이 너무 중요해서 죽어가면서도 자존심을 세우고 죽는 줄도 모르는 자기를 죽이고 다른 사람을 죽이는 서로 죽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께서 우리의 속절없는 상태를 아시고 우리의 생에 어떤 환경이나 재물의 양이나 사랑하는 사람의 감정에 따라 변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평안이 유지될 수 있다고 소개하고 있는데 그 평안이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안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주는 평안이 아닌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평안을 소유하면 행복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치 맑은 물의 샘에서 물이 계속적으로 흐르는 것을 못 말리듯 생명수이신 그리스도로부터 생수를 계속적으로 마실 수 있고 목마르지 않고 풍성한 생명력, 곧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자신 안의 감정의 물결이 요동치 않고 환경을 초월하고 사람을 초월해서 평화를 누리고 쉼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쉼을 주시고자 하시는 사랑의 원리를 알고 저의 가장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적용시켜 봤습니다. 두 아이들이 어릴 때 흔히 이런 일 저런 일로 서로 싸우기도 하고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자기가 옳다고 하며 서로 말을 다투는 모습을 봅니다.
화를 내고 울고 일러 바치고 하소연하게 되면 과거에 저는 그들에게 벌어지는 일의 자초지종을 다 듣고 판단해서 둘 사이에 옳고 그름을 가리고 편들어주고 누가 잘못됐다는 판결을 내려주는 것이 교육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난 후에는 형이 뭘 잘못했고 동생이 뭐라고 말했고 등 그들의 행위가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몸속에서 일어나는 생명 현상이 더 귀한 것입니다. 싸우고 서로 미워하며 스트레스를 받고 분노 호르몬이 나와 형제끼리 죽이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 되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자식 둘이 서로 죽어가는 것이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엄마는 너희들이 무엇을 잘했느냐 못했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너희가 서로 화목하지 못한 것이 제일 큰 잘못이다 라고 하며 잘잘못을 가리지 않고 서로 생명현상이 죽어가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그 후부터 아이들은 싸워도 엄마한테 하소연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해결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둘 다 좋은 소리 못 들을 걸 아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에서인지 둘 아이는 형제애가 좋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나라를 가진 죄인들끼리 싸우는 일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서로 각자 자기들 기준으로 옳고 그름의 자를 가지고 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생명이 죽어가는 것도 모르고 자존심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언제든지 누구에게서나 받을 수 있는 말의 상처를 그분이 주시는 하늘나라의 복으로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이 받은 모든 상처가 치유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